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분이 나를 새롭게 해. 우리를 소금으로 변화시키는 예수님, 그분이 나를 새롭게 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 그분이 빛으로 오셔서 새로운 피조물 소금이 되게 해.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마태복음 5장 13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 소금이니.
너희는 세상의 소금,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소금이 만일 그 맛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짜게 하리요?
무엇으로 짜게 짜게 하리요?
마태복음 5장 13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너희는 세상의 소금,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짜게 하리요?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짜게 하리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짜게 하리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짜게 하리요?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설날인데 떡도 먹고 세배도 하고 세뱃돈도 받고 맛있는 것도 먹었겠어요. 친구들은 이렇게 설날 잘 지내고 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귀하고 아주 예쁜 친구들이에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해요. 손 모으고 마음 모으고 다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축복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간도 우리가 기쁨과 감사와 은혜가 넘치는 귀한 시간 되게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가 넘치게 또한 인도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전사님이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 이번 주까지는 예배를 이렇게 영상 예배로 드리고 다음 주에는 똑같이 이 시간에 10시에 영상 예배가 나가고 또한 초등부실에서 예배를 진행하게 돼요. 그러니까 초등부실에서 예배 드리니까 11시에 나올 수 있는 친구들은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해요. 그리고 이 친구들 코로나지만 이렇게 열심히 코로나일 때 열심히 기도하고 또 말씀 읽고 가정에서 생활을 보람있게 잘 지내서 또 코로나가 끝났을 때 그런 결과들이, 좋은 결과들이 나올 수 있도록 공부도 열심히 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길 바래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 챈트에서 봤듯이 예수님께서 소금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계시고 또 소금의 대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소금은 어떨까요? 소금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자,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소금은 첫 번째 짠맛을 내요. 짠맛을 내는데 소금은 우리가 매일매일 먹는 반찬 속에 이렇게 들어가서 그 맛을 내요. 그래서 우리가 반찬을 맛있게 먹을 수가 있죠. 만약에 소금이 안 들어갔다면 반찬이 맛이 없어서 못 먹을 거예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소금은 방부제 역할을 해요. 썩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해요. 생선이나 어떤 고기나 이런 곳에 소금을 이렇게 뿌려놓으면 음식이 썩지 않고 오래 갈 수 있답니다. 이렇게 소금의 역할 중에는 첫 번째, 맛을 내는 역할, 두 번째, 썩지 않게 하는 역할, 두 가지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일상생활에서 아주 밀접한, 아주 가까운, 매일매일 사용하는 것이 소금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예수님 당시에 예전에는 그 냉장고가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 냉장고가 없어서 음식이 그 뜨거운 날씨에 바로바로 상해요. 그래서 소금이 꼭 필요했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 소금의 그 가치가 더 높았다고 해요. 그래서 소금으로 그 일한 값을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있지만 그 사해바다라는 곳이 있어요. 사해 호수인데 그 사해라는 곳이 있는데 사해, 죽음, 바다라는 뜻이에요. 그곳은 소금이 너무 많아가지고 물고기가 한 마리도 살 수가 없대요. 그래서 사해바다래요. 그리고 그곳에서 사람이 들어가서 있으면 저절로 몸이 이렇게 뜬대요. 그래서 수영 못하는 사람도 거기 가서 이렇게 놀 수가 있다고 해요.
그런데 그곳에는 또 이렇게 소금 덩어리들이 이렇게 있는데, 모양은 소금 덩어리인데 그곳에 이물질이 많이 껴가지고 소금 짠맛이 없어진 모양만 짠맛을 잃은 그런 소금의 모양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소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는 예배 잘 드리고 말씀 잘 듣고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세요. 그런데 한 가지 더 세상에 나가서 소금이다라고 하셨는데, 그 소금의 역할을 하라고 하셨는데, 세상은 무엇을 뜻해요? 믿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말하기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소금의 역할을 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전사님, 우리가 소금의 역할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어렵죠. 소금은 첫 번째 맛을 내는 역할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소금은 두 번째 썩지 않게 하는 역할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세상은 어떤 곳이에요? 맛이 없다? 썩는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또 예수님을 믿지 않고 모르기 때문에 그것은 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쁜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구원이 없는 그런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소금의 역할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미 소금이지만 그 짜게 하는 그 역할, 방부제 역할, 썩지 않게 하는 역할, 또 맛을 내는 역할, 이런 역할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리고 세상 가운데 그것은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사랑. 사랑을 한다면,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간다면 그들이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보고 그런 역할들을 보고 그것이 아름다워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구원받을 수 있는 곳이에요. 그렇게 변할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굉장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인 거예요. 꼭 필요한 사람.
없어서는 안 될 사람, 소금과 같은 그런 존재. 그래서 우리의 그 역할은 굉장히 중요한데 꼭 하나님의 그 역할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소금의 역할입니다. 오늘은 그 비디오 그 영상에서 대가 없이 그 헌신하는, 희생하는 그 자원봉사에 대해서 좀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 친구들 그 영상을 보면서 한번 더 생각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어요. 자, 다 같이 영상을 보겠습니다.
이 집은 그들이 20번째로 고치고 있는 집이다. 그들이 계속해서 봉사를 하게 되리라곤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다.
자, 이제 거의 마무리됐지?
아,
아이고, 허리야.
에휴, 여기서 제일 어린 놈이 무슨 벌써 허리가 아프다고. 내가 네 나이 때는 날아다녔어.
<laughs> 자자자, <laughs> 오늘로 우리 막내 사회봉사도 다 끝났습니다.
축하한다.
<laughs> 수고했다.
이 사람들은 한때 뺑소니, 절도, 사기 등의 죄로 법원에서 80에서 120시간씩 사회봉사 명령을 받았던 사람들이다. 이 사람에게 절도 혐의로 사회봉사 90시간을 선고한다. 이 사람에게 사기 혐의로 사회봉사 70시간을 선고한다. 처음에 그들은 억지로 일을 하는 듯이 보였다. 하지만 그 경험은 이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난생 처음 남을 위해 일하는 기쁨을 배운 것이다. 그들은 사회봉사가 끝난 후에 의기투합해 반딧불 봉사단이라는 이름을 짓고 독거노인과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봉사를 시작했다.
막내도 우리 봉사단에 들어올 거지?
그럼요, 물론이죠.
쉽게 생각하면 안 돼. 봉사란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그렇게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니까 말이야.
네, 형님.
반딧불 봉사단은 한 달에 한 번 조금씩 돈을 걷어서 가난한 사람들의 집을 수리해주고 있다. 하루 벌어 살아가지만 봉사활동을 위해 자신의 일을 잠시 내려놓고 자신보다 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이다. 아, 이제 할머니 오실 때가 됐는데.
아이고, 우리 집이 이렇게 말끔해졌다니.
할머니, 저희가 깔끔히 고쳐놨습니다. 이제 아무 걱정 없으실 겁니다.
이래봬도 저희가 꼼꼼합니다. <laughs>
고맙네. 정말 고맙네. 고마워. 좋은 사람들이야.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책임관님도 수고하셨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그래, 고생 많았네. 뭔가?
이제 저도 <laughs> 같이 봉사단에서 봉사를 하고 싶은데 같이 해도 될까요? <laughs> 남을 위해 봉사하는 것이 즐거운 일이라는 걸 여러분들을 보면서 알게 됐습니다.
즐겁다 마다요. 우리 아들이 제가 봉사를 다니면서부터 달라졌다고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하하하하, 그거 정말 좋은 소식인데? 하하하하.
우와, 반딧불 봉사단 한 명 더 추가네요. <laughs>
그들은 자신의 것을 희생하며 남을 도와주는 봉사활동을 통해 진정한 삶의 행복을 찾아가고 있다.
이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영상 보면서 어땠어요? 이렇게 작은 내가 할 수 있는 사랑을 실천한다는 것은 굉장히 아름다운 일이죠. 그리고 그 주위가 행복해지고 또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은혜가 그것에 있답니다. 아주 소중한 일이에요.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꼭 소금의 역할, 사랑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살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전사님 기도하고 주기도문 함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잘 배웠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랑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언어로, 행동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사랑하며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